샬롬, 하시아마 삼 분 예배 김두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임무는 무엇인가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한 나라가 유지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힘을 키워야 합니다. 그러면 새롭게 출범한 이스라엘은 무엇에 역량을 집중해야 할까요? 그것은 군사력도 경제력도 문화의 힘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고 어떤 구별된 삶을 사는지가 이 나라의 운명을 결정짓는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민수기의 인구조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내용이 바로 레위기 지파의 인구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로 구성되어 있는데 열두 지파 모두는 하나님의 소유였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 당시 마지막 재앙에서 하나님께서 처음 난 자를 모두 치실 때에 양의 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이 백성의 목숨을 하나님이 보존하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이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소유이다라는 의미로 열두 지파 가운데서 레위 지파를 특별하게 구별해서 하나님만 섬기는 예배자로 세우신 겁니다. 민수기 앞부분에 나오는 인구조사에서 레위 지파가 왜 하나님께 구별되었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지 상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레위 지파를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릴 복에 대한 말씀도 주셨죠. 이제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율법에 따라 살며 온전하게 예배할 때 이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장할 수 있고 세계 열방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제사장 나라의 비전을 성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운명은 참된 예배자가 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직 구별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이스라엘의 유일한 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세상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경제력, 권력, 명예 등은 삶에서 필요할 수는 있지만 우리에게 성공적인 인생을 살게 하는 비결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비결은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함으로 올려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삶의 능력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적용해 볼까요? 주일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모여 진실하게 예배하는 날입니다. 참된 예배자로서 설 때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 미리 기도하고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순종의 마음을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백성의 삶에 맞는 그 의무를 다 감당하게 하시고 세상적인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사는 그러한 인생임을 고백하며 날마다 예배하는 그러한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